친구들! 이제 곧 예배가 시작돼요. 함께 예배드릴 준비를 해요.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해요. 깨끗하고 단정한 옷을 입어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거나 눕지 않아요. 음식도 먹지 않아요. 찬양은 큰 소리로, 기도는 아멘, 말씀은 두 귀를 쫑긋. 준비되었나요? 내 마음에 하나님만 가득한 예배 시간. 예수님과 함께 예배드려요. 예배 속으로 출발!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이로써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슈, 슈, 성품 여행을 떠나요. 하나님 성품 씨앗이 내 맘에 쏙쏙 말씀과 기도로 믿음 순종으로 날마다 조금씩 쑥쑥쑥 하나님 성품이 쑥쑥 성품 여행 떠나요. 예! 슛! 슛! 성품 여행을 떠나요. 하나님 성품 씨앗이 내 맘에 쏙쏙 말씀과 기도로 믿음 순종으로 날마다 조금씩 쑥쑥쑥 하나님 성품이 쑥쑥쑥 성품 여행 떠나요. 예! 신실하신 하나님 닮아가는 어린이 한결같은 믿음을 지켜요. 매일매일 성실히 살아요. 충성을 다하여서 섬겨요. 신실하신 하나님을 닮아가요. 오예! 신실하신 하나님 닮아가는 어린이 한결같은 믿음을 지켜요. 매일매일 성실히 살아요. 충성을 다하여서 섬겨요. 신실하신 하나님을 닮아가요. 오예! 하나님 닮고 싶어요. 성령님 도와주세요. 마음과 생각이 말과 행동이 하나님 닮아가도록. 하나님 닮고 싶어요. 성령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닮고 싶어요. 성령님 도와주세요. 마음과 생각이 말과 행동이 하나님 닮아가도록. 하나님 닮고 싶어요. 성령님 도와주세요.
안녕 친구들. 난 신실함 씨야. 오늘 배울 내용은 십일 과 성실의 성품으로 목적한 것을 이루어요. 무슨 이야기일지 궁금하지? 다 함께 성품 여행 출발! 눈가림만 하지 말고 오직 주를 두려워하여 성실한 마음으로 하라. 골로새서 삼 장 이십이 절 하반절 말씀. 내가 매일 해야 할 일이나 다짐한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책임감 있게 열심을 다하는 것을 성실이라고 해. 오늘은 성실의 성품을 배우러 성품 여행 출발해보자. 고고!
룰루룰랄라, 곡식을 모아야지. 지금 열심히 일하면 겨울에 배부르게 지낼 수 있어.
맞아, 맞아. 개미들이 정말 성실해 보인다. 그치? 성경에서도 성실함을 개미를 통해 이야기하고 있어. 여길 읽어볼래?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 가서 그가 하는 것을 보고 지혜를 얻으라. 오, 진짜네? 개미는 누가 시키지 않아도 스스로 해야 할 일을 찾아서 해. 이것이 바로 성실한 태도야. 우리 주변에도 이런 성실한 태도를 가진 사람들이 있어. 어? 엄마잖아? 어, 아빠도 있어. 그래, 맞아. 우리 부모님은 힘들어도 매일 열심히 일하시지. 사도 바울이 골로새 교회에 보낸 편지를 함께 볼까?
사람에게 하는 것처럼 눈가림만 하지 마세요. 모든 일을 할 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해야 합니다. 에헤, 아이고, 아무도 없네. 주인도 없으니 그냥 대충 청소하고 빨리 쉬어야겠다.
아니, 아무도 안 본다고 참. 성실한 마음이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 하는 것처럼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섬기는 거야. 궁금한 게 있는데 왜 우리는 성실한 성품으로 살아야 하는 거야? 오, 좋은 질문이야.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겠다는 약속을 하시고 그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 예수님을 보내셨지? 그리고 십자가 고통을 참으시고 또 부활하셨지. 그래, 맞아. 하나님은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아들 예수님을 우리의 구원을 위해 꼭 해야 할 일을 하게 하셨지. 아, 하나님도 우리를 구원하시겠다는 약속을 성실하게 지키셨으니 우리도 하나님의 성실하신 성품을 닮아가야 하는 거구나. 맞아, 맞아. 우리도 성실하게 살아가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쁜 마음으로 살아보자.
우리 친구들 말씀 잘 들었나요? 우리 다 같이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신실하신 하나님을 닮은 모습으로 성실하게 살아갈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모든 일을 하나님께 하듯 성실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누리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런즉 너는 알라. 오직 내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 신명기 칠 장 구 절 상반절. 그런즉 너는 알라. 오직 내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 신명기 칠 장 구 절 상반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